네, 안녕하십니까. 박춘희 기획위원입니다. 앞서가는 시민들의 모임 활동 방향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앞서가는 시민들의 모임은 유엔은 앞시모로 약칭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기반으로 공정하고 정의로운 선진복지국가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권 교체부터 이루어져야 한다고 확신합니다. 앞시모는 말로만 걱정하고 행동은 하지 않는 자칭 애국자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정권 교체에 기여하고자 하는 시민들이 주역이 되고 기존 시민단체들과는 협력체계를 유지하는 시민협의체입니다. 둘째, 앞시모의 활동 목표는 우선 당면과제인 정권 교체를 이루는 것이며 나아가 오늘날 대한민국을 분열과 갈등 그리고 후세에게 천문학적인 부채를 떠넘기는 포퓰리즘에 젖어 젊은 세대의 희망을 앗아간 현 정치 기득권을 교체하는 정치교체에 기여할 것입니다. 셋째, 앞시모의 활동 대상은 무당층 유권자들이며 특히 스윙보터인 젊은 유권자들과 소통하고 진실을 알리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실질적인 유권자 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넷째, 앞시모의 소통, 홍보수단은 젊은 세대가 이용하는 유튜브, 인터넷 TV, 각종 SNS 등 온라인 활동을 주로 할 것이며 회원 배가운동을 통해서 대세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필요시 기자회견, 인터넷 매체 광고, 신문 광고 등 종합적인 홍보 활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다섯째, 앞시모는 기존 우파 시민단체와의 협력체계를 통해 앞시모의 SNS 콘텐츠를 제공하여 시민단체들의 SNS 활동을 지원할 것입니다. 그리고 각종 우호 언론 매체와의 협력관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시모는 대한민국이 반미, 친북, 친중, 사회주의 국가로 전락하여 자유해양 세력권에서 탈락하고 전체주의 대륙국가로 복속이 되면 오늘의 자유롭고 풍요로운 대한민국은 사라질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정권교체를 이루고 나아가 정치교체를 통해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데 가장 적임자를 대통령으로 선출할 수 있도록 국민이 깨어 일어나는 데 모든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2022년 1월 20일 앞서가는 시민들의 모임 일동. 감사합니다.